여러분들에게 항상 말씀드리는 게 싸고 좋은 차는 없다. 인터넷으로 검색하셔가지고 싸고 좋은 차가 있다라고 전화를 하면은 그 부분은 전부 다 보이스피싱일 겁니다. 여러분들의 소중한 돈은 바로 사라지게 될 겁니다. 안녕하세요, 마술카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 뒤쪽에 보이는 그랜저 HG 차량을 준비했습니다. 해당 차량 스펙은 이쪽에 올려드릴게요. 꼼꼼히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해당 차량 같은 경우에는 2.4 모던의 옵션이 파선, HID, 메모리 시트부터 풍부하게 또 들어가 있습니다. 주행거리는 19만 5천 킬로 정도 주행을 하였고요. 이제 10년 된 시점에서 이제 적당한 키로수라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사고 부분을 말씀드리면 앞쪽에 휀다 하나, 단순 교환이 하나 있습니다. 하지만 보험 조회를 해보시면 한 700만 원 가량 이렇게 뜨는데요. 차주분이 13년도에 신차를 뽑아서 한 분이서 계속 타셨거든요. 여기 안경점을 하시는 분인데 15년도쯤에 하체를 보험 처리해서 그냥 싹 좀 수리를 많이 했다고 하시더라고요. 사고가 있어서 그런 부분은 아니라고 말씀을 해 주셨거든요. 또 관리를 또 잘 해 주셨기 때문에 또 충분히 메리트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저희가 또 성능으로 2차적으로 한 번 더 확인을 했고요. 그리고 제가 또 3차적으로 정비소에 가가지고 이렇게 또 하체 점검 띄워 가지고 전문가에게 의뢰를 했습니다. 여기 기름이 미세 누유가 있는지 한 번 더 점검을 하고 오일이 또 많이 먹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 부분도 좀 확인을 했습니다. 오일도 교환한 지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뭐 한 5,000km 정도는 더 타고 주행해도 괜찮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이제 20만 킬로 정도가 되면은 조금 아플 수 있는 부분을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한 30에서 40만 원 정도 수리 비용은 조금 생각을 해두고 운전을 해야 된다고 하시는 게, 인젝트 부분, 그다음 미미 부분이 수리 비용이 한 3, 40만 원 정도 나오거든요. 그 부분이 이제 앞으로 이제 나올 수 있는 부분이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자, 그리고 판매가 중요하죠. <laughs> 판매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700만 원에 현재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700만 원에 모든 부대 비용이 다 들어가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 외에 아무 돈도 안 들어가기 때문에 700만 원으로 차량을 바로 구매해 가실 수 있습니다. 판매가 700만 원에 모든 부대 비용 들어갔다고 말씀드리고요. 외관 실내 빠르게 한번 보여드리고 옵션도 어떻게 또 풍부하게 들어가 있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외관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검정 색상의 차량이고요. 외관 이렇게 보시면 엄청 깨끗해 보이지만 실제로 보시면 조금씩들의 노후된 흔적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데도 조금의 흠집이 있고요. 타이어 부분 한번 보여드리면 앞쪽은 새 타이어가 들어가 있습니다. 휠도 이쪽에 자세히 보시면 조금씩의 흠집이 있습니다. 뒤쪽에서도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면 전체적으로 깨끗하고요. 뒤쪽에 엠블럼은 2.4 모델인데 3.0 엠블럼이 들어가 있습니다. 뒤쪽 타이어 부분도 보여드리면 트레이드가 많이 남아 있어서 뭐 따로 손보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2열 부분 한번 보여드릴게요. 깨끗하게 사용해 주셨고 네, 이쪽을 내려서 보시면 2열의 엉따 이쪽에 또 들어가 있습니다. 1열 부분 한번 보여드릴게요. 메모리 시트 기능이 있기 때문에 의자가 뒤로 빠지거든요. 네, 시트가 뭐 해지거나 한 거 없이 깨끗하게 사용을 해주셨습니다. 네, 이쪽으로 메모리 시트 옵션이 있기 때문에 의자 조정 세팅이 가능하죠. 네, 그리고 드라이브 모드, 미끄럼 방지, 그 다음에 전동 핸들 움직이는 부분도 들어가 있습니다. 핸들 부분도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면 깨끗하게 사용해 주셨고, 이쪽에 조금씩 이제 많이 잡으니까 조금 이런 부분들이 있어요. 그리고 핸들 열선, 그 다음에 크루즈 컨트롤도 옵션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주행거리는 19만 5,400km 주행을 하였고요. 키는 이렇게 나왔고요. 시동 한번 걸어 볼게요. 네, 보시다시피 이제 순정 내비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후진기어 넣게 되면은 후방 카메라도 깨끗하게 나옵니다. 그리고 아래쪽으로 매뉴얼들은 이렇게 나옵니다. 네. 그리고 또 아래쪽으로 전자 파킹 오토 홀드 통풍 시트도 좌우로 들어가 있거든요. 매뉴얼들이 되게 많이 들어가 있어요. 위쪽으로는 하이패스 블랙박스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위쪽으로 아주 와이드한 파노라마 선루프가 또 작동이 되어 있기 때문에 또 개방감이 되게 좋습니다. 그리고 아주 작동을 잘 하거든요. 깔끔하게 작동을 잘 합니다. 위쪽으로 이렇게 천 같은 것도 되게 깨끗하게 관리가 다 되어 있고요. 그리고 위쪽으로 대시보드도 보시면 전체적으로 깨끗하게 다 사용해 주셨고요. 네, 추천드리는 차량입니다. 네, 이렇게 오늘 여러분들께 그랜저 HG 차량 이렇게 전체적으로 한번 소개해 드렸는데요. 연식이 이제 10년 정도 지났기 때문에 조금씩의 노후된 부분들은 있습니다. 하지만 가격 대비 충분히 또 타고 다니시기에는 또 적정한 차량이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네, 더 좋은 차량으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이상 마술카였습니다. 감사합니다.